자, 일로 보세요.
제일 바쁘셔? 어제 월. 네. 안녕하세요, 무일입니다. 오늘은 문학산 왔습니다. 오늘 저희 산악회 시산제라 문학산 갔다가 시산제 하려고 가고 있고요. 요즘 너무 바빠서 굉장히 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, 일단 오늘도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시산제 장소에 다들 모여 계시네요. 아유, 간신히 30분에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쭈. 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 고모님.
아유, 고모님.
아, 기자님. 자, 우리 지기님은 시산제 준비하고.
네.
이따 봐요.
네, 이따 봬요.
자, 성우님 안 가?
안 가.
왜 안 가? 선배님.
저도 안 가요.
안녕히 다녀오세요.
왜 안 가?
나 지금 아파.
이씨.
무좀이 심해서.
운동해야지. 네, 일부는 산에 가고 운영진들은 남아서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문학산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춥다. 춥다, 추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니, 영상에 또 간만.
잘 지내셨어요? 오랜만이네.
네.
한번 잘 지내 좀 인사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산 시산제입니다.
네.
<laughs> 자동이야.
우리 전국구.
환영합니다.
어? <laughs> 제일 바쁘셔?
안녕하세요. 저 너무 피곤해 죽겠어요.
어제 월출산 갔다 오셨다면서?
저 아니에요.
아, 아니? 아, 찐빵님?
찐빵님이 갔다 온 거고요. 저는 어저께 10km 뛰었어요.
아, 아직도 구분이 안 돼.
허벅지가 너무 아파요.
밤빵, 찐빵.
왜 딱 보면 되는데.
허벅지가 너무 아파요.
금방 회복되시니까. 아, 오랜만에 또 뵙고 영상도 하나 남겨야지. <laughs>
내려올 때 있으면 좋겠어. 올라갈 때는 힘들어.
아, 저도 지금 요새 산행을 잘 못해갖고.
잘 지내세요?
제주도 잘 다녀오셨어요?
비행기만 타고 갔다 왔습니다.
근데 왜 정상 안 가시고 갑자기 둘레길로?
아, 그날 통제됐죠. 못 올랐어요.
아, 그래?
그 윗으로만 올라가려고 했었는데 뭐 날씨도 뿌옇고 바람도 엄청 많이 불더라고요.
아,
그래서 그냥 에이, 여기다 같이 돌자 그러고서도. 아, 이번에 제주도? 네.
유채꽃도 폈더만 거기.
네, 알았어요. 완전 폈더라고요.
네.
날은 따뜻해갖고 바람만 좀 불지.
아, 저 너무 바빠갖고 산행을 못했어요.
이제 바쁘세요?
이제 거의 끝났어요.
아.
쉬어야지. 아, 힘들어. 에휴, 되게 오랜만에 뵙네.
아, 그러게요. 이게 장모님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지금 컨디션이 안 올라와요.
네, 그러니까. 저도 지금 몇 달 만에 산 타는 거라 한 달 넘은 것 같은데. 아카바 대장님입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월출산 구름다리 공사 중이라는데 얘기 들으셨죠?
네네네. 그 옆으로 우회하면 되잖아요.
아, 위에?
우회하는 길이 있어요.
네, 알아요. 바람폭포 위에.
예.
글로 가면 차라리 삼성사 코스를 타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근데 사실 그 구름다리로 사자봉 올라가는 거 아니면,
예. 그러면 조금 거기 가는 뭐라고 묘미가 좀 떨어지기는.
아니, 저는 삼성사 쪽이 더 훨씬 더 좋은데? 아니지. 그 체중계 잴 때 뭘 더 먹고 갔을 거란 생각은 왜 안 해?
아, 자기가 그 부모 맘이랑 다르구나.
근데 안 가려고. 그 본인은 이빠이 먹고 갔을 수도 있지.
그러네.
아니 지금은 근데 군대 가는 것도 저기 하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, 무일입니다.
무일님이세요?
무일TV예요.
잘 지내셨어?
네.
전화도 안 하고.
우리가 전화하는 사이야?
그럼 전에 전화했잖아.
그런지 몰랐네.
아, 꿈속에서 했었나?
우와, 멋있다. 요 밑에 공원이 뭐예요?
어디? 여기? 공원. 문학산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. 문학산은 동절기, 하절기 개방 시간이 있습니다. 얼마나 이렇게 걷고 싶었는지. 이제 바쁜 것도 다 끝났고, 열심히 또 산에 다녀야겠네요.
정현이가 이름이라고.
문학. 앞에 이렇게 조망터도 있고요. 약간 미세먼지가 많아서 조망이 좀 안 좋긴 한데. 아니, 아까 인사드리려고 그랬는데 못 뵀어요. 카메라 딱 켜니까 도망가시더라. 또 촬영하려니까 도망가시나 또 그렇게 생각했지 저는.
아이런 홍보하고 있습니다. 강주에 합류하시죠. 강주. 네, 괜찮습니다.
자, 일로 보세요.
아니, 안 올라와도 돼.
하나, 둘.
자, 앞에 꽃받침.
꽃받침. 자, 오늘 시산제니까 화이팅! 하나, 둘.
왜 이렇게 좋아해?
오늘 인초산 시산제입니다. 그거는 건너뛰어야지. 그러면 방울이님이랑 몇 코스 타신 거예요?
다 이 코스부터 이 코스부터.
다 그럼 거기서 살면서?
그날 날씨도 좋기도 했고 단풍도 예뻤고.
아, 제가 설악산에서 삼겹살 구워 먹으니까.
아니, 꾸준히 운동하시면 지금은 뭐 7, 80까지 산 잘 타요 다. 너무 무리하게만 타지 않으면 또 관리를 잘 하면 가능하다고 봐요 저는. 근데 뭐
속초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바다도.
슬픈 얘기긴 한데 옛날에는 그 숫자가 멀었었는데 이제
아, 너무 가깝죠.
네, 코앞이 <laughs> 다가오고 있어. 이제 몇 년 지나면 환갑잔치 한다고 이제.
우리?
네, 우리 나이가.
옛날에는 평균 나이가
코끼리 바위가 유명하고 거기에 몽돌 해변이 있어요.
몽돌 서산에?
네.
오예.
서산에
황보산?
황금산.
황금산?
아, 이제
좀 많이.
문학산 다녀왔고요.
나 계양산도 피마 피고개.
여기. 어?
그쪽 가면
저 아래에 다른 팀도 또 시산제 하려고. 우리는 위쪽에 자리를 잡았었는데 그 아래쪽에 또 다른 팀에서 시산제 준비를 하시네. 돼지가 저금통이네? 아닌가? 잘못 봤나? 맞네? 어?
뭐 벌레 물린데 뭐 없어. 이게 뭐 반응이야. 이게 긁었어.
누나 그거 샀어? 그 램프.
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야. 그러니까.
안녕하세요.
이렇게 인사를 해.
안녕하세요.
네, 나도 안녕하세요 해야 돼?
자, 해.
안녕.
아, 아이고. 잘 지내셨어?
앞쪽으로 와주세요. 회장님들, 운영위원님들 앞쪽으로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왜?
네, 저기 여기 타주세요. 아, 내가 바로 드리려고 내가 들고
자, 이제 우리 시산제를 지금
이쪽으로 안쪽으로
시작하겠습니다.